너무 서운하네. 나도 널 생각해서 이렇게 한 건데.
이건 굳이 안 해도 됨.
TJ world 구독 꾹!
좋아요 꾹! MBTI 유형별 케미 잇팁과 엔프제의 연애궁합. 잇팁과 엔프제의 연애궁합. 성향적으로 어떤 부분이 잘 맞고 어떤 부분을 서로 배려하며 맞춰가면 좋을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잇팁은 상대가 애매하고 불확실한 태도를 보이면 시간 아깝다고 느낄 수 있음. 엔프제는 연인에게 적극적이고 확실하게 애정을 표현함. 밀당을 싫어하는 잇팁과 애정을 표현하는 엔프제는 연애 초기 좋은 매력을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잇팁과 엔프제의 관심의 기준이 달라 균열이 일어날 수 있다. 잇팁과 엔프제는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 잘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잇팁과 엔프제는 언뜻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주목할 것. 잇팁은 부기능 SE를 수단으로 현실을 오감으로 즐기는 활동을 선호함. 이 부분은 엔프제의 유의기능 SE와 잘 맞아떨어지며 다양한 체험과 계절에 맞는 활동적인 데이트를 즐길 수 있음. 잇팁과 엔프제는 차이점을 극복한다면 놀라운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는 궁합. 잇팁은 일상생활의 유연성을 선호하고 엔프제는 구조와 일상을 선호함. 결정 내리는 것에 익숙한 엔프제와 그 결정을 잘 따라주는 잇팁. 오늘 어디 갈까?
너 가고 싶은데.
이쪽도 조용해서 산책하기 좋대. 여기 갔다가 점심 먹자.
그래.
이것은 좋은 균형을 제공할 수 있지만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엔프제는 정해진 계획을 따르는 것을 선호하지만 잇팁은 막바지 기회를 추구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음. 저거 재밌겠다.
이번 주에 바다 가기로 했었잖아.
아. 판단 특성으로 인해 엔프제는 잇팁보다 예기치 않은 돌발 상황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음. 잇팁이 연인과의 일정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엔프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음. 지금 뭐해?
그냥 있어.
난 여기 와 있어. 이거 먹고 이제 친구 만나러 이동하려고.
아.
잇팁은 자신의 일정을 좀 더 공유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고 엔프제는 잇팁에게 자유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좋다. 잇팁과 엔프제는 선호 방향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다. 잇팁은 연애에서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엔프제는 연인을 혼자 내버려두는 것을 미안하게 생각할 수 있음.
이번 주에 친구 모임이라 거기 가봐야 할 것 같아. 미안.
괜찮. 나도 피곤한데 쉬면 됨.
어? 피곤해? 괜찮아? 잠깐만, 내가 죽 사다 줄게.
됐어. 멀잖아.
아니야, 금방 갈게.
조금 뒤.
내가 죽 끓였어. 괜찮아?
헐.
엔프제는 연인을 위한 마음을 외향적으로 표현하고 잇팁은 엔프제의 열정이 압도적이라고 느낄 수 있다. 잇팁은 엔프제에게 혼자 있는 시간의 필요성을 알려주는 것이 좋다. 엔프제는 잇팁의 필요성을 인지하면 기꺼이 개인 공간을 내어줄 수 있음. 엔프제도 잇팁처럼 자기 성찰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의 선호도를 이해한다면 각자의 개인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엔프제는 연인에게 애정 표현이 적극적이고 다양한 애정 공세를 할 수 있음.
왜 이렇게 예쁜 거야? 혹시 천사가 아닐까?
애칭, 이벤트 등등 로맨스적인 상황을 연출함. 세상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잇팁은 로맨스적인 상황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다.
장미 백송이 로즈데이래. 내 마음이야. 이걸 받아주시죠.
헐. 잇팁의 사랑은 신뢰가 중심, 엔프제의 사랑은 연인을 중심. 엔프제는 감정적인 로맨스를 찾지만 잇팁은 로맨스를 표현하는 것을 불필요하게 느낄 수 있음. 사랑을 가득 담은 목걸이. 내가 걸어줄게. 네 생각이 나는 거야. 이건 운명이다 해서 바로 샀지.
아,
좋아할 줄 알았는데. 엔프제는 잇팁의 감정을 알기 어렵다고 느낀다면 심리적으로 불안함을 느낄 수 있다.
자기야, 우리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응, 나도.
진짜? 사랑해. 해줘.
엔프제는 잇팁에게 로맨스적인 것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 좋다. 엔프제가 잇팁에게 사랑을 확인하려고 한다면 잇팁은 매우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
이 정도도 못해줘?
상호 이해를 어려워할 수 있고 대립이 일어나기 쉬운 궁합. 서로의 개성과 선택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엔프제는 이론과 아이디어에 대한 대화를 선호하고 잇팁은 실용적인 문제에 대한 대화를 선호함. 지금 무슨 생각해?
무슨 생각?
이것은 깊은 연결을 구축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게 할 수 있음. 하지만 그것은 자신과 다른 관점에서 연인이 해결책을 제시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 엔프제는 잇팁의 실용적인 태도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잇팁은 엔프제의 창의성과 따뜻한 관점에 매력을 느낄 수 있음.
MBTI 분석 채널 TJ world.
엔프제와 잇팁은 서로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함. 잇팁은 주변 분위기를 잘 읽어내는 엔프제의 감성지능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엔프제가 사람들과의 문제에서 상처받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워할 수 있음.
도와줬는데 걔가 이러더라고. 정말 너무 서운하더라.
호구짓을 하니까 그렇지. 엔프제는 자신이 베푸는 것에 만족하고 있을 확률이 높지만 잇팁은 그런 모습을 탐탁치 않게 생각할 수 있음. 엔프제는 결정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잇팁은 상황을 분석적인 관점에서 접근함. 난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한 거였는데 그게 호구처럼 보였다니 좀 마음 아프긴 하네. 그래도 이게 최선인 것 같아.
흠.
시간이 갈수록 잇팁은 엔프제가 타인에게 이용당한다고 판단하여 멍청하다고 생각할 수 있음. 엔프제와 잇팁 커플은 양자의 심리 기능이 정반대로 충돌하기 쉬운 관계성. 상대가 가장 잘 이용하는 심리 기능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 문제의 원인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대립이 발생할 수 있음. 엔프제는 진정성 있는 감정적인 연결을 원하고 깊은 수준에서 연인을 알고 싶어 하지만 잇팁 입장에서는 연인의 일에 지나치게 관여한다고 느낄 수 있음.
이번 주 모임 콩대라고 했지? 내가 데려다 줄게. 모임 언제 끝나? 아, 나 옆에 카페에서 기다리려고.
엔프제는 잇팁의 감정을 읽어내지 못해 불안함을 느끼면 잇팁의 생활에 간섭할 수 있음.
2시간쯤 뒤? 아, 그럼 그때쯤 마중 나갈게.
혼자 갈게.
아니야, 내가 데리러 갈게.
엔프제는 사랑에 관해서 매우 감정에 빠져들 수 있음. 엔프제는 연애에서 정서적으로 연결되고 싶어 하지만 잇팁은 연애에서도 독립적으로 유지하고 싶어함. 30분 보기 위해 집 앞으로 온다는 걸 이해 못할 수 있음.
굳이?
보고 싶으니까 가야지.
오.
잇팁은 상대의 노력도 높게 평가할 수 있음. 노력의 효율성. 좋긴 하지만 상대의 노력도 아깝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 엔프제는 연인의 행복과 공감이 우선, 잇팁은 실용적인 해결책이 우선, 서로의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것. 잇팁은 감정적인 부분은 생략하는 경우가 많고 엔프제는 감정적으로 덜 상처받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중일지도 모른다. 시간이 갈수록 불협화음같이 느낄 수 있음. 상대의 관점을 부정한다면 서로의 단점만 눈에 띄게 될지도 모른다. 엔프제는 관계의 조화를 중시하여 타인이 원하는 것에 맞춰주려 하고 문제를 제기하는데 더 오래 걸릴 수 있음.
별일 아니잖아.
잇팁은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할 수 있음. 의사소통에서 엔프제는 감정과 가치에 더 중점을 두고 잇팁은 실용과 근거에 더 중점을 둔다. 엔프제와 잇팁은 각자의 방식으로 매우 완고하며 균열이 생긴다면 대립이 커질 수 있다.
혹시 나한테 화난 거 있어?
아니.
나랑 만나는 게 피곤해?
응. 갈등 상황에서 잇팁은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고 엔프제는 문제를 바로 논의하기를 원할 수 있음. 타협을 통해 서로에게 적합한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엔프제는 연인과의 갈등에서 자신의 의견을 주장할 수 있고 잇팁은 말을 생략하고 넘어갈 수 있다.
너무 서운하네. 나도 널 생각해서 이렇게 한 건데 이 정도는 맞춰줄 수 있잖아. 그럴 거면 앞으로 네 마음대로 해.
아.
잇팁의 침묵은 엔프제에게 오해를 남길 수 있다. 잇팁은 상대를 압력하지 않기 때문에 엔프제는 이겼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음.
앞으로는 안 그럴 거지? 내가 이거 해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잇팁은 말을 생략하지 않고 문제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엔프제가 생각을 명확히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좋다. 이건 굳이 안 해도 됨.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임. 엔프제는 관계 위주로 접근하기 때문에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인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음. 엔프제는 문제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려고 하지만 잇팁에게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좋다. 잇팁은 엔프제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존중한다는 것을 전달하는 것이 좋고, 엔프제는 잇팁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감정적인 언어를 피하는 것이 좋다. 엔프제와 잇팁 커플은 서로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음. 무리하게 상호 이해를 깊게 하는 것보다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지도 모른다. 서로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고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는 것이 좋은 방법. 시간을 들여 대화를 통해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좋다. 엔프제와 잇팁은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쪽에 가깝다. 잇팁과 엔프제는 부정적인 감정을 공유하는 것을 좀 더 어려워하는 유형. 잇팁은 느긋하며 연인과의 일상에 만족하는 경향. 엔프제는 연인에게 긍정의 말을 아끼지 않는 경향. 엔프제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연인의 격려로 극복할 수 있음. 스트레스에 대한 탄력성을 공유할 수 있기에 엔프제와 잇팁 커플은 유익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음. 그들의 차이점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서로에게 많은 상호이익을 가져올 수 있다. 내가 선호하는 것과 상대가 선호하는 것의 균형을 맞춰가는 것. 각자의 선호도를 아는 것은 상대를 이해하는 데 좋은 지표가 될 수 있다. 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최고의 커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잇팁과 엔프제 연애궁합에 관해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MBTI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MBTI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